네, 안녕하십니까, 이동준입니다. 예, 그 마진카이저님께서 데카맨 소체별로 크기를 좀 비교해 달라고 하셔서 이렇게 짧은 동영상을 좀 올리려고 합니다. 네, 보시다시피 센티넬 테카맨 블레이드가 제일 제 크기는 큽니다. 제가 이제 자로 한번 재볼 텐데, 네, 잠시만 기다려 주세요. 네, 최대한 이제 수직으로 이제 수평을 맞춰서 재보면은 이 블레이드 센티넬 제품 같은 경우는 어, 정수리까지는 한 십오 점 팔, 이제 뿔까지 포함하면 한 십육 점 구 정도 이렇게 이제 센티미터 정도 크기가 되네요. 또 말씀하셨던 이제 데카맨 이제 반다이 제품 이제 최대한 수평을 맞춰서 재보면 정수리까지는 이제 한 십사 점 구 정도 이렇게 이제 나옵니다. 네, 십사 점 구 정도. 이제 세월의 흔적 때문에 허리가 잘 이제 꼿꼿하게 서 있지 못합니다. 그리고 뿔까지 하면 이제 뿔이 지금 잘려서 끝부분이 잘려서 이제 갈, 갈아 놓은 상태인데요. 실제적으로 이제 원래 뿔 길이까지 하면 한 십육 센티미터 정도 될 것 같습니다. 그 옆에 이제 있는 이블은 이제 테카맨 블레이드와 이제 반다이 제품과 크기는 비슷하고요. 정수리까지 하면은 약 이제 카메라 이제 왜곡 때문에 이게 딱 안 나오는데요. 뒤로 해가지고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정수리까지 했을 때는 약 십사 점 한 칠, 팔 정도 나오고요. 이게 마찬가지로 여기도 뿔이 잘려 있는데 뿔까지 하면 아마 한 십, 십육 정도, 네, 십육 센티미터 가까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이제 뒤에 있는 이 녀석은 이제 알지 퍼스트 건담인데요. 크기 소체 비교를 위해서 같이 좀 길이를 재보겠습니다. 네, 재보시면 한 십이 점 오에서 육 센티미터 정도 나오네요. 퍼스트 건담이. 그리고 이 녀석은 넥스엣지 엑시아.
정수리까지는 한 구, 어, 블레이드 안테나까지 포함하면 약 구 점 오 정도 되는 크기를 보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딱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한 요 정도 이제 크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아무튼 뭐 블레이드가 백사십사분의 일 스케일이죠. 알지보다는 크고 이제 센티넬 블레이드보다는 네, 약 한 일 점 오 센티미터 정도인가요? 그 정도 차이가 납니다. 예, 아무튼 이런 크기 비교, 사진을 어떻게 올리는지 몰라서 제가 동영상을 짧게 이렇게 올리게 되었습니다. 아무튼 구매에 참고하시고 양품의 반다이 제품 구하시기를 응원합니다. 그리고 아머플러스는 저도 이제 구하지를 못했는데 아머플러스는 크기가 이거보다는 좀 더 크다고 하더라고요. 아무튼 양품을 구하시기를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